오늘 사건 상황실에 전해진 화제의 뉴스입니다. 겨울철 블랙아이스가 원인으로 추정되는 교통사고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서로 뒤엉킨 채 멈춰있는 수십 대의 차량, 도로 위에는 부서진 차량의 파편들이 널려 있습니다. 오늘 오전 여섯 시 사십육 분쯤 경남 합천군 인근의 한 도로에서 차량 서른아홉 대가 연쇄 추돌하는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이 사고로 사망자는 없었지만 열 명이 경상을 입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앞서가던 승용차가 갑자기 미끄러지면서 멈춰 차량 서른두 대가 연쇄 추돌했는데요. 뒤이어 이십여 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차량 일곱 대가 잇따라 추돌했습니다. 경찰은 오전에 내린 비가 얼어붙어 사고가 난 것으로 추정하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바다 한가운데에 가파르게 기울어진 어선, 무슨 일일까요? 어선 한 대가 아슬아슬하게 암초에 걸려 있습니다. 잠시 후 구명보트를 탄 해경이 어선으로 접근합니다. 오늘 오전 여섯 시 이십 분쯤 전남 여수 해상에서 조업차 출항했던 어선이 암초에 부딪혀 좌초된 건데요. 사고 당시 어선은 오른쪽으로 오십 도가량 기울어진 상태. 해경에 따르면 당시 어선은 암초를 발견하지 못해 사고가 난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다행히 신고를 받고 출동한 해경이 승선원 네 명을 구조했고 밀물때에 맞춰 어선을 인양할 예정입니다. 영화 기생충이 한국 영화 최초로 골든글로브상을 수상했습니다. 영화 기생충은 오늘 열린 제칠십칠 회 골든글로브 시상식에서 외국어 영화상 트로피를 거머쥐었습니다. 아카데미와 함께 미국 양대 영화상으로 불리는 골든글로브 시상식에서 한국 영화가 후보로 지명되거나 수상한 것은 이번이 처음. 이외에도 감독상과 각본상 후보에 올랐지만 수상에는 실패했습니다. 앞서 기생충은 어제 열린 전미비평가협회 시상식에서도 작품상과 각본상을 차지했는데요. 골든글로브 수상으로 아카데미 시상식에 대한 기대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희대의 어음 사기로 이름을 알린 장영자 씨가 항소심에서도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오늘 열린 이심 선고 공판에서 재판부는 장 씨에게 징역 사 년을 선고했습니다. 장 씨는 이날 건강상의 이유로 선고 공판에 출석하지 않았는데요. 앞서 어음 사기 사건으로 수감됐다가 출소 후 또다시 육억 원대의 사기 혐의로 기소된 장 씨. 일 심에서는 징역 사 년이 선고됐고 검찰은 이 심에서 징역 오 년 이상을 선고해달라고 요청했는데요. 재판부는 오랜 시간 피고인의 주장에 경청할 부분이 있는지 심리했지만 장 씨의 혐의를 모두 유죄로 인정하기 충분하다며 일 심의 형을 유지했습니다.
네, 이 장영자 씨에게는 한때는 이제 권력과 돈까지 다 소유했던 여성으로 널리 알려진 인물인데, 아, 이번에 항소심 재판에서도 징역 사 년이 선고가 됐는데, 아, 상당히 오랜 동안 앞으로도 그렇고 그 이전에도 어, 복역을 하게 되는 인생을 살게 됐군요.
네. 그렇죠. 뭐 별다른 이변이 없는 이상 대법원에서도 형이 그대로 확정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데 이천십오 년 칠월부터 이천십칠 년 오월까지 어, 장영자 씨의 남편이죠.
네.
고 이철희 씨 명의의 삼성 에버랜드 전환사채를 기증하려고 하는데 비용이 필요하다거나 아니면 또는 사업자금이 필요하다고 속여서 피해자들로부터 약 육억 원을 편취한 혐의로 이제 구속 기소가 되는데요. 검찰이 조사를 해보니까 장영자 씨가 말하던 고 이철희 씨 명의 삼성 에버랜드 전환사채나 뭐 삼성전자 주식 같은 경우는 실체가 전혀 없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그러니까 허위 사실을 알려서 누군가로부터 금원을 편취했다라는 그런 혐의인데요. 이 장영자 씨 일 심, 이 심 내내 검찰과 법원에서 강한 불신을 드러내면서 본인의 혐의를 전면 부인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재판부의 판단 내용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랫동안 피고인의 주장 중 혹시라도 경청할 부분이 있는지 자세히 심리를 해봤는데 결심 후에 다시 기록을 봐도 혐의를 모두 유죄로 인정하기에 증거가 너무 충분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네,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영자 씨 이번 이제 선고 결과 전에 이제 최후 진술할 수 있는 결심 공판 과정에서 이렇게 피고인 인권이 존중받지 못한 어, 전형적인 재판이었다는 취지의 주장을 하면서 윤석열 어, 당시 숭, 어, 서울중앙지검장에게 공소를 취소해달라는 요청까지 했다라고 주장을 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만 재판부의 판단은 변화하지 않았습니다.
그 천구백팔십 년대 어음 사기 사건이 뭐 장안에 큰 화제를 몰고 왔고 엄청난 경제 위기까지 올 정도의 사건이었고, 그 이후에도 장영자 씨는 구속과 또 석방을 왔다 갔다 하면서 오랜 동안 복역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뭐 거의 계속 교도소에 있고 잠시 나왔다가 또 들어가고 뭐 반복이 됐는데 네 번이나 구속이 됐고 교도소로 갔습니다.
네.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어음 사기 사건으로 그 당시 징역 십오 년 선고받고 다만 십 년 형기한 후에
아,
부산
가석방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구십이 년도에 나왔는데 또 일 년 십 개월 만에 또 다시 들어갑니다. 구십사 년도 또 백사십억 원 정도 규모의 또 사기 사건을 일으켰는데 그때는 사 년형을 또 선고받는데 또 구십팔 년도에 강복조 특사로 나왔다가 잠시 또 그냥 살다가 이천 년도에 또 구화폐 뭐 그 사건, 그 국권사 화폐 사기 사건이죠. 그걸로 또 구속돼서 이천십오 년 일월 달에 가석방됐고 또 이번에 또 구속되고 뭐 잠시 나왔다 계속 구속되고 뭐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예.
대충 한 사십 년,
반복된다고 하지만 거의 뭐 팔십 년대 초반부터는 어 거의 뭐 모든 인생을 다 이제 예, 복역하는 어떤 인생을 살았는데, 자, 그리고 이제 영화 얘기 좀 해볼까요?
한 사십 년 됩니다.
오늘 참 기분 좋은 <laughs> 소식이 좀 들리고 있던데 영화 아, 기생충이 골든글로브 시상식에서 외국어 영화상을 시상을 하게, 수상을 하게 됐죠.
네. 네. 지금 작년이 한국 영화 백 주년이었습니다. 작년에 이제 칸 영화제에서 그랑프리 받으면서 이 기생충의 어떤 위세를 드높였는데 백일 년이 되는 올해 벽두에 또 반가운 소식입니다. 헐리우드 외신기자협회가 주관하는 이 골든글로브상에서 외국어 영화상을 기생충이 수상을 하게 됐습니다. 물론 노미네이트 됐던 각본상, 감독상 수상에는 실패를 했습니다만 지금 영광의 일관왕이다라는 얘기 쓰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이 우리 영화가 이 골든글로브 시상식 혹은 뭐 영화의 주류라고 있는 헐리우드 시상식에서 아, 수상은커녕 노미네이트 된 적도 없었기 때문에 큰 일을 해냈다라는 지금 어, 얘기를 듣고 있는 것이고, 이제 골든글로브 얘기하면 항상 그 헐리우드의 뭐 대표적인 시상식이죠. 오스카, 아카데미상의 전초전이다라는 얘기 많이 하는데 다음 달 구 일, 이월 구 일에 아카데미상 시상식이 있습니다.
예.
여기도 기생충이 외국어 영화상 그리고 주제가상 예비 후보에 올라 있는데 또 시상할 수 있을지 또 수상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예. 그 저, 저런 사진 보면 수상할 때 보면 카리스마가 그냥 그 뿜어서 나오는데 송강호 씨도 그렇고 조여정 씨도 그렇고 특히 이제 봉준호 씨의 수상 소감이 매우 인상 깊었습니다.
예.
예, 이제 같이 이제 외국어 부문에 이제 올랐던 다른 감독들이 있고 이제 봉준호 감독이 수상을 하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언어에 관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래서 내, 내 자신이, 봉준호 씨 자신이 외국인이기 때문에 난 지금 여기 옆에 통역사가 있다.
네.
다시 말해서 말의 장벽을 이야기하면서 다만 영화는 말이 아니라 자막이 나가잖아요. 이제 그 얘기를 하면서 일 인치의 장벽, 사실은 장벽도 아니다.
네.
그것만 넘으면 여러분들은 보다 다양한 전 세계의 멋진 영화를 볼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인상 깊게 이제 느꼈던 소감은 바로 이 부분인데, 다른 후보에 올랐던 감독들과 함께 후보가 된 것만으로도 영광이다라고 하면서 이 모든 감독, 나를 포함해 후보에 오른 이 모든 감독들은 사실은 다른 언어가 아니라 하나의 언어를 쓰고 있다.
네.
그 하나의 언어는 바로 영화다라는 수상 소감을 남겼습니다.
아, 멋지네요. 우리의 영어, 언어는 하나가 바로 영화라는 언어를 쓴다라고 하는 건데 이 봉준호 감독의 매우 인상 깊었던 수상 소감이었습니다.